마가복음을 봅니다. 마가복음 십 장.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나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마태복음 십구 장에서는 이 사람을 청년이라고 하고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는 관원, 즉 산헤드린 공회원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젊은 나이에 부와 명예를 가진 사람이죠. 그런데 영생에도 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계명 중에 몇 가지를 말씀하시죠. 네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이런 거 알잖아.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 청년이 얘기합니다. 그런 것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청년을 사랑하셨다 그랬어요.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아주 귀한 청년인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죠. 이십일 절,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잖아요. 동생의 기간에.
그 사람에게 꼭 필요한 말씀들을 항상 하셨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격려를 하시고 어떤 사람은 속에 믿음이 있는 게 보이시면 그 믿음을 끌어내시기 위해서 뭐뭐를 해라. 그래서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도 하고 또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에겐 책망을 하시기도 하고 그러셨어요. 그런 걸 보면, 예수님의 그런 공생애를 보면 예수님께서 지금 이 청년에게 하신 이 말씀은 이 부자 청년에게 꼭 필요한 말씀이었다는 걸 우리가 짐작할 수 있어요. 근데 예수님은 만나는 사람들마다 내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그리고 나를 따라라. 예수님에게 오는 사람마다 다 이 말씀을 하시진 않았어요. 그렇다면 왜 이 청년에게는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 말씀을 읽을 때 많은 사람들이 마음이 <laughs> 답답해요. 이 말씀 앞에서 자신 있는 사람이 많지는 않을 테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곰곰이 보고 예수님께서 왜 그 부자 청년에게 이 말씀을 하셨는지 그 의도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저는 이 말씀을, 이 이십일 절 말씀을 곰곰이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초점이 어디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봤는데, 이 말씀은 재물에 관한 말씀이라기보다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는가를 묻는 말씀처럼 느껴졌어요. 하나님에 대해 얼만큼 전심인가, 얼마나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느냐를 물으신다고 생각이 됩니다. 믿음이라는 건 많은 부분에서 사랑과 비슷한 점이 많아요. 내가 전심으로 온 마음으로 사랑할 때 상대방의 온 마음이, 전심이 제대로 어, 나에게 담길 수가 있어요. 내가 전심일 때 상대방의 전심이 담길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만일 반 정도만 사랑한다면 반 정도 사랑하는 게 사랑이라고 설명이, 표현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내가 온전한 마음이고 반쪽의 마음 정도만 저 사람을 사랑한다면 저 사람의 전심을 내가 다 받아낼 수는 없는 거죠. 내가 반심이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심을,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오기를 원하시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내가 전심이어야 하나님의 전심을 온전히 만날 수 있기 때문이고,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정말 신뢰해야 모든 것을 내가 내놓을 수 있는 용기도 가능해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내 모든 필요를 채우실 걸 믿으면 내 모든 걸 다 팔아낼 수 있는 거예요. 이건 재물에 관한 말씀이기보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내가 신뢰하는가의 문제인 겁니다. 어차피 여기까지 온 것도 하나님이 채워주셔서 온 거고, 어차피 내가 사는 것도 하나님께서 생명 주시고 건강 주신 것인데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것도 하나님께서 채우실 거야 라는 게 신뢰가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걸 판들 안 판들 그게 그렇게 무슨 대수겠어요. 이건 재물에 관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에 관한 말씀이라고 그래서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해 내가 전심일 때 내 전심, 내 온전한 마음 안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영생이 담길 수가 있는 거고, 그때 내가 영생을 경험하며 영생을 누리며 이 땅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고, 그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고, 그 평안과 기쁨이 내 사는 삶 속에서 힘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서 내 마음 속에 사실이 되려면, yes가 되려면 하나님을 향하여 내가 어떠한 마음인가가 참 중요한 거예요. 이 청년은 왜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갔을까요? 이 부분이 참 안타까운 부분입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알았고 읽었고 지키면서 살았어요. 근데 그 삶이 신앙인의 삶이었는지 그냥 종교인의 삶이었는지는 아직 불명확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 앞에 가진 게 많아서 그렇게 하지 못하고 팔지 못하고 근심하며 갔다라는 걸 보면 참 마음이 걸리는데, 어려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읽고 그런 건 다 지키면서 살았어요. 자신 있게 말은 했지만 사실 그 안에 하나님과의 교제는 없었던 것 같고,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그 사람 마음속에 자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 청년의 근심하며 떠나갔다라는 이 반응을 보면, 그러니까 그 청년의 겉모습은 정말 참 괜찮은 신앙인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하나님과의 교제가 없다면 그냥 종교인일 뿐이었던 거죠. 예수님께 그것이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 청년에게 가진 걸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라는 보통 사람들에게는 별로 하지 않았던 요구를 그 청년에게 하신 이유는 바로 그 부분이 보였던 거죠. 그 부분을 스스로 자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너는, 너에게 하나님은 정말 누구니? 네 마음속에, 네 마음의 주인 노릇하고 있는 하나님이야? 아니면 재물이야? 뭐니? 예수님 눈에는 그게 보이는데 그 청년은 그 부분을 자각하지 못했던 것이었고, 그래서 그걸 스스로 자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으셔서 그러한 요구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 청년은 꽤 나름 괜찮은 종교인으로 지금까지 살았지만 그의 내면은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진 게 아니었고 재물이 왕노릇하고 있었기 때문에 근심하며 떠나갔던 거죠. 우리는 이 아침에 우리 자신을 조심스럽게 살펴봐야 합니다. 나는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정말 신앙 생활을 하고 있는 건지, 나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면서 바울이 걸었던 신앙의 길, 신앙인의 길을 지금 걷고 있는 건지, 아니면 나름 꽤 경건한 종교인처럼 보이지만 그래서 나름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하고 새벽 기도도 나오고 주일 성수도 하고 꽤 그렇게 겉으로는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과의 교제는 없고 그래서 왕 바리새인처럼 지금 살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 돼요. 겉으로 봐서는 모르는 거죠. 지금까지 겉으로는 꽤 거룩하게 보일 수도 있는 거예요. 딴 사람들이 나를 목사라 그러고 집사 권사라고 부르고 장로라고 부르고 그게 나의 영적인 현재 status를 표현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기도하면서 우리 자신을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기도도 이만큼 하고 성경도 이만큼 읽어서 꽤 겉모습은 좋아 보이는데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 교제를 살고 있는지, 혹시 이삼십 년 전에 받은 그 은혜만 붙잡고 아직도 살아서 오늘 하나님과의 만남이 없는 것은 아닌지, 내가 오늘의 일상을 하나님과 정말 동행하며 살고 있는지. 바울은 예수님을 어떻게 만났길래 그동안 살면서 귀하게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을 분토처럼 배설물처럼 여긴다고 했을까? 바울이 그래서 감옥에 갇히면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그 이유가 나에게도 있는가? 나에게 예수님은 과연 어떤 분인가? 내 안에서 왕노릇하고 있는 실제로 그것은 하나님인지 아니면 다른 그 무엇인지 우리 자신을 곰곰이 들여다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예수님께 더 깊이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아까 불렀던 찬송